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주식하실 때 매수해야 하는 종목이나 차트를 몰라서 분석하기 어려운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해 놓으시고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매매에 무조건 도움이 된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딱 일주일만 제 영상 꾸준하게 보세요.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오늘 7월 15일 장 마감되었고, 일단 오늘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를 다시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지난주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을 한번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거에 맞춰가지고 지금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서 SG부터 대모까지 전부 다 큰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이고, SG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상한가를 한번 터치를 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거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여러분들이 뭐 5% 10% 먹고 매도할 종목은 아니고, 이거는 저는 꾸준히 계속 봐야 되는 섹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트 분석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대모라고 하는 종목인데, 대모라고 하는 종목 먼저 분석을 해보면, 지금 대모 같은 경우에 저점 추세를 계속 높아지는 모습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고, 주봉상에서 하락 삼각수렴을 지금 돌파하는 자리잖아요. 이렇게 하락 삼각수렴을 돌파를 하는 과정에서 저점 추세를 들어 올리면서 지금 이제 주봉상의 61선 구간을, 주봉상의 그 61선, 52주선 구간을 지금 저항을 막고 있는 구간인데, 어쨌든 이거는 이 3월 11일 날 매집봉이 있는 구간이라서 이 매집봉 고점까지는 거의 90% 이상의 확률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얘는 매도는 10,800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지금 자리도 계속 매수 구간입니다. 그리고 10,800원짜리가 이제 쉽게 말해서 이 10,800원짜리가 여기 윗꼬리 전고점 매물대 상단 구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구름대를 완벽하게 돌파를 했죠. 자, 그렇게 되면 이거는 눌리더라도 계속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8,880원짜리가 손절 라인이고 무조건 그냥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10,800원 이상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SY인데, 에스와이 같은 경우는 제가 실시간 생방송도 그렇고 엄청나게 강조를 드렸던 종목이에요. 제가 이렇게 주봉상에도 그림도 그려놨잖아요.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이게 3월 11일 날 고점을 돌파를 했죠. 자, 이거는 진짜 무조건 5,550원까지 올라가요. 제가 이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은 진짜 막 한 달 전, 두 달 전부터 절대 쫄지 말고 그냥 담아놓으시면, 중장기로 담아놓으시면 수익 날 수 있고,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5,450원짜리까지 이게 상단부 저항이기 때문에 요 상단 저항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런 식의 지금 삼각수렴을 만들어 놓고 있고, 요런 식의 지금 추세선 상단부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라서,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만약에 이게 내가 지금 없다 그러시면 이거는 일봉상 타점 보시고 일봉상에서 5,000원 미만으로 매수를 잡으시면 돼요. 5,000원 한번 조정 줄 때 5,000원부터 4,980원까지 조정 받을 때 매수하시면 되고, 목표가는 5,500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도화엔지니어링인데, 도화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밑으로 내려오는 타점 7,420원 드렸었고, 그 다음 7,330원 손절 잡고 1220원에 손절 그 매수 잡으셔가지고 여기서 추세 하단부 자리에서 슈팅 나온다고 한다면 얘 또한 8,000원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충분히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얘도 지금 자리에서 없다 그러면 이제 밑으로 내려올 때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 이 슈팅 나오는 8,090원짜리 이상부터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한미글로벌인데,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별로라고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요렇게 지금 계속 추세가 내려가고 있는 구간이었고 계속 뭔가 털고 나가는 그림이다라고 이제 분석을 해드렸는데, 근데 사실은 지금 자리에서 요렇게 저점 추세를 들어올리면서 쌍바닥을 만들고 있었고, 사실은 얘가 계속 이거를 내가 추적을 했다라고 한다면 얘는 7월 10일날 추세가 좀 바뀌었어요. 7월 10일날 기준으로 고점이 낮아지는 자리 그리고 저점이 낮아지는 자리를 요런 식으로 매집 이 캔들을 동반하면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앞전에 매물을 다 돌파를 한 그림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추세가 전환이 됐고, 추세가 전환이 된 과정에서 양음양 패턴으로 오늘까지 해서 15% 정도 상승, 그리고 이제 전에 그 5월달 말 기준으로 매집봉이 하나 있는 고점을 지금 오늘 터치를 한 모습이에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지금 주봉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하락 삼각수렴의 쐐기 구간을 돌파를 한 차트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61선까지 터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20,200원짜리. 그리고 20,200원짜리를 돌파한다고 했을 때는 이거는 21,900원, 22,000원까지도 위로 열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목표가를 20,200원부터 22,000원 잡고 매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삼부토건인데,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분석드린 게 아니에요. 저 같으면 절대 안 한다고 말씀드렸던 그런 종목이고, 실제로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은 없는 모습이에요. 오늘 이제 SG나 이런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양봉으로 좀 살짝 뜬 모습이지, 사실 이거는 저는 지금도 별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건 뭐냐면, 이게 만약에 매매를 하려 그러면 이 하락 삼각 쐐기 모양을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드렸던 거지, 이거는 1200, 그래도 난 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1250원짜리 손절 잡고 여기서 분할 매수 들어가서 그 매수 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유신인데, 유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손절 라인만 25,600원 잡고 매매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 단기적으로 하락세기를 좀 돌파한 모습인데, 사실은 지금도 별로 매매를 하고 싶지는 않아요, 유신도. 왜냐면 이게 지금 호가가 너무 얇은 종목이고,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미글로벌이 10% 정도 상승을 했고 유신 같은 경우 6%로 따라가는 종목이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사실 거래량도 유신 지금 9만 주밖에 안 터져 있기 때문에 한미글로벌이 330만 주로 거래대금도 훨씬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유신보다는 저는 유신을 매매할 거다 그러면 저는 한미글로벌을 매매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현대에버다임인데, 현대에버다임 차트가 진짜 좋더라고요.
이게 지금 월봉을 보셔서 알겠지만 제가 이거 지난번에도 그 현대에버다임이 엄청 좋다고 말씀을 드렸을 건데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는 모습이면서 저점에 이런 하락 삼각쐐기를 돌파를 한 모습이에요. 이게 차트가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봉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저점을 들어올리는 모습이고 고점도 계속 들어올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고점 구간에서 헤드앤숄더의 모양 이후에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왔고 근데 지금 여기 고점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세력들은 아직도 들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지금 자리에서 이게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얘도 한 20% 이상 상한가짜리는 거의 90% 이상 확률로 올라갈 수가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지난번에 매수 타점을 제가 이렇게 6,500원짜리까지 그냥 분할매수 하라고 잡아드렸을 건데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양봉이 떴다는 거는 밑으로 내려오면 또 잡아도 되고요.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7,500원은 무조건 가고, 이 매집봉이 있어서 이 이상 뭐 한 8,000원, 뭐 9,000원, 만원까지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월봉상 하락세기가 돌파하는 자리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자리에서 월봉상 하락세기가 돌파한다 그러면 못해도 이거는 50% 100%짜리입니다. 그래서 이거 현대에버다임 여러분들 잘 챙겨가지고 보셔야 돼요. 이거는 조금 진짜 사고 칠 수도 있는 종목이라서 여러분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서암기계공업인데, 서암기계공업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별로 매매를 하고 싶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왜냐면 얘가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아니라 요 앞전에 시추 관련주로 해서 그런 뭐 가스관 관련주로 해서 올랐었잖아요. 사실 그게 가스관 관련주로 해서 이렇게 올라버리면 여기에 악성 매물들이 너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지금의 뭐 우크라이나 재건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아마 윗꼬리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서 큰 시세를 먹기가 조금 애매한 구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서암기계공업도 손절 라인만 4,260원 정도 잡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사실 서암기계공업을 매수할 거라면 현대에버다임이나 에스와이, 뭐 한미글로벌 이렇게 세 종목 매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SG라고 하는 종목인데, SG는 제가 손절 라인 1280원 잡으라고 말씀드렸고 목표가 1830원짜리까지 유상증자가 떨어진 이 갭하락은 무조건 메운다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도 매번 말씀드리는 건데 저렇게 갭하락 있고 갭상승이 있으면 그 갭은 무조건 매우로 내려오기 때문에 보통 이런 자리에서 옆으로 매수를 잡으시면 이거는 이제 1830원 이상 매도를 하시면 된다라고 이제 뭐 그렇게 맨날 분석을 해드리고 하는 <laughs> 코인이 아니라 그렇게 매번 분석을 해드리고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오늘도 무료 텔레그램 방에다가 유중 때문에 갭하락 1330원, 1830원 무조건 무난히 상승할 것 같다라고 9시 11분에 남겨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9시 9분에 재건 관련주 얘기해드리면서 이제 에스와이까지, 그 다음에 뭐 현대에버다임이나 다른 것들도 다 분석을 이렇게 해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하기 힘드시면 제 무료 텔레그램 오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뭐 텔레그램 링크는 밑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유료 리딩 또한 한 달에 18만원이라고 하는 되게 저렴한 금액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오셔가지고 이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